자, 오늘 홈팀 인천의 선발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태희 골키퍼가 오늘도 장갑을 끼겠습니다. 3백 델브리지, 권한진, 김동민. 자, 양쪽 윙백은 강윤구와 김준엽, 미드필드의 신진호와 문지환 선수고요. 자, 공격에는 제르소와 에르난데스 그리고 이명주가 일단 공격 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오른쪽 측면에 위치하고 있지만 말씀드렸던 대로 이른바 mezzala 역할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명주 선수가 조금 더 미드필드 쪽으로 내려와서 기본적으로는 활약을 하다가 또 상황이 주어지는 대로 결국은 오른쪽 측면도 돌아나가면서 이명주 선수가 또 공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원정팀 광주의 라인업 4-4-2 포메이션입니다. 김경민 골키퍼가 골문을 지키겠습니다. 이민기, 안영규, 티모, 두현석 포백입니다. 미드필더 정지훈, 이순민, 이강현, 아사니. 전방에는 허율과 이희균 선수가 출전합니다.
네, 광주도 이제 4-4-2 같은 라인업을 구성을 합니다만 이희균 선수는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미드필드 쪽으로 내려와서의 역할이 더 많은 선수고요.
인천과 광주의 14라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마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슛! 오, 걸렸어요!
오! 와!
골!
들어갔어요! 아!
안영규! 선제골 기록하는 광주FC!
자, 지금은 이제 안영규 선수가 볼을 가지고 세레모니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볼을 달라는 동작이 있었고, 그 전에 코너킥이 처음 날아왔을 때 인천의 수비가 맨마킹이 제대로 되질 못했습니다.
네.
네, 여기서 선수들이 뭉쳐있다가 이 밖으로 나가는 약속된 플레이가 기가 막혔죠. 네, 반면에 인천 수비는 따라가질 못했어요.
네.
지금 네.
아하.
자, 두현석 선수가 뭉쳐있는 그 선수들 틈에서 뒤쪽으로 나오면서 슈팅하기 좋은 공간을 잡았거든요.
예.
네, 이 상황에서 인천의 수비가 두현석 선수를 근본적으로 너무 놔뒀던 것이 결국은 안영규 선수 골을 얻어맞는 원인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전반전부터 이제 많이 뛰고 있는 축구. 오, 공간 패스 제르소에게 안영규가, 자, 제르소 열었어요.
제르소!
제르소!
자, 여기서 마무리가 또 안 되네요.
오! 김경민 골키퍼가 이걸 잡아냅니다.
네. 김경민 선수의 막아내는 타이밍은 뭐 굉장히 좋았을 뿐 아니라 제르소 선수가 사실은 인천 입장에서는 이런 데서 결정을 좀 지어줘야죠.
지금 안영규 선수가 제르소에게 완전히 뒤를 열어주는 상황이 돼버렸거든요.
네, 여기서 이제 볼 방향을 안영규 선수가 순간적으로 잃었고요. 미끄러지면서 이 볼을 통과시키질 않았네요.
그렇습니다.
간격을 물론 이제 에르난데스 선수라든가 신진호, 이명주 선수가 내려와서 채워주는 경우들은 있습니다만 근본적으로 자, 지금은 저 허율 그대로 가는데 약했어요.
허율이에요. 허율! 네.
땅볼로 가면서 힘이 빠졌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강현 머리에 맞았습니다. 허율 위치 잡고 자, 등에 맞았습니다.
저 이희균 빠르죠?
이균 들고 들어갑니다. 이균 정지훈에게 정지훈!
자, 여기서 네. 오오오오오오.
오! 정지훈! 아! 막아내는 델브리지 걷어냅니다.
자, 네.
자,
여기서 사실은 이것이 인천이 막아낼 찬스는 있었어요.
예,
지금 막았어야 되는데 여기서 클리어가 안 되다 보니까는 한 번 더 민첩한 광주 선수들에게 찬스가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김준엽 선수 큰일 날 뻔했죠.
네, 아사니가 잡았습니다.
자,
델브리지 일어났습니다. 아사니, 두현석,
지금 열렸어요.
이순민이에요. 이순민, 이순민 오른발!
자, 이순민 중거리 있죠?
오, 쳐냅니다.
오, 네.
코너킥 광주.
자,
자, 지금 앞공간이 완전히 열렸기 때문에 오른발로 과감하게 때려봤던 이순민.
인천이 약간 좀 방향 전환도 시도할 필요가 있는데 계속 이제 한쪽 공간에서 약간 템포가 늦은 패스로 일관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광주에게 걸리는 경우가 많죠.
예.
이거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 지금은 오, 네. 자, 지금 문지환, 오, 자, 문지환과 이균이 너무 뒤엉켰습니다.
오,
자, 몸싸움이 좀 컸는데요.
아, 이거는 너무 큰 사태로 지금 비화가 되고 있는데요.
자, 다른 선수들까지 엉겼는데 문지환과 이균이 몸싸움을 하는 과정에서 한두 차례 부딪힌 이후에 선수들이 좀 감정이 올라왔거든요.
네, 진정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균 선수가 뭐 그야말로 이제 손으로 잡으면서 이제 악착같이 달려들었는데, 자, 문지환 선수가 약간 넘어져 있던 과정에서 두 선수의 다리가 몇 번 부딪혔죠.
네. 광주가 주장 안영규 선수의 코너킥 이후에 선제골로 1대0으로 앞선 가운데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예상은 해봅니다.
예, 자, 루즈볼 상황 올라갔습니다.
저 이거 찔렀어요.
엄지성, 엄지성 들어갑니다.
엄지성, 엄지성.
엄지성, 엄지성, 엄지성!
자, 아하, 네.
아, 휘어져 나가면서 골킥입니다. 자, 여기서 끊어내고 연결까지는 좋았고 하지만 왼발 슈팅이 휘어져 나갔습니다.
네, 오른발로 접고 들어갈 공간은 없다는 판단에서 이제 왼발로 그대로 갔는데요.
이명주의 압박. 안영규 에워싸였습니다. 어우, 풀고 나오는 안영규입니다.
오, 이거를 풀어나오는, 네.
네,
오늘 안영규 선수도 자신의 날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순민 그대로 끌고 들어갑니다. 자, 전진하는 이순민, 이순민, 자, 내주고 아사니, 아사니 왼발, 왼발 슛!
자, 왼발 있어요. 오, 네, 선방.
오! 멋진 선방 이태희.
네, 지금은
자, 여기서
뭐 이 정도 떨어뜨려 놓으면 뭐 아사니 선수 바로 가죠.
때리라는 거죠.
네.
먼 쪽으로 감아차기 시도했던 아사니.
이게 멀면은 아무래도 내려오는 속도가 느립니다.
그렇습니다.
오!
티모 벗어납니다.
네. 오, 지금도 네.
아사니의 코너킥. 티모. 지금도 아사니의 발끝에서 티모 머리까지 배달이 정확히 됐습니다. 에르난데스 두 명이 맡고 있습니다. 에르난데스 로빙 패스 넘겼습니다. 헤딩 연결받고 에르난데스 내주고, 자 조리치!
자, 다시 잡았어요. 자, 이거 있어요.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아!
아! 벗어납니다. 아, 여기서 측면에 두 명에게 에워싸였던 에르난데스가 아주 센스 있게 풀고 나왔거든요.
네, 이 볼이 다시 넘어가면서 오, 이 2대1은 기가 막혔네요.
예, 이명주 헤딩 패스 그리고 정동윤 역시 중앙 쪽으로 와서 오른발 슈팅을 노리고 있었는데
네.
제르소 측면에서 움직입니다. 제르소 김한길과 경합입니다. 제르소 살렸습니다.
자, 뚫었어요.
제르소 와!
자, 제르소. 아, 네.
김경민이 니어 포스트를 지켜냅니다.
거의 뭐 그라운드 전역의 플레이어예요.
예,
네, 올라운드입니다.
아직까지 인천이 세트피스 골이 없습니다.
근데 인천이 신진호 같은 전문 키커를 두고도 자, 이거는 자, 김동민.
김동민!
자, 아!
아! 왼발 슈팅이 벗어납니다.
네, 지금은 자신 있게 잘 때리긴 했습니다.
아, 이 조기에 끊어냈던 멋진 태클이었고요.
오, 지금 이 드리블 시작 전부터 상당히 좋았는데, 아, 조금 더 이제 반대편 모서리 쪽을 볼 필요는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예.
과연 광주는 이것을 극복할 수 있을런지.
자, 음포쿠!
자, 음폭구로 가요. 와! 김경민!
김경민! 아, 음포쿠의 슈팅 정확했는데요.
네. 구속이 아주 빠른 건 아니었습니다만은 굉장히 지금 정확한 모서리 쪽으로 빨려 들어갔거든요.
아, 조준 슈팅이 아주 잘 됐는데.
아, 이거 오, 게다가 좀 뚝 떨어지기까지 했는데 오늘 김경민 선수의 평점 대단히 높습니다.
네. 정동윤 올려주고요. 헤딩 들어갑니다.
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권한진 골!
권한진! 권한진!
동점골!
와!
인천의 동점골! 권한진 인천 1시즌 첫 골입니다. 권한진의 첫 골!
네, 결국은 길게 넘겨주는 한 방. 그리고 권한진. 오, 결국은 통했어요.
네, 만들어내는 권한진.
네, 물론 이제 자, 이 장면 옵사이드 관련 여부는 한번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인천 이적 이후에 첫 골을 신고합니다.
네, VAR실에서도 정밀하게 체크를 하고 있을 거고, 자, 이 권한진 선수가 제가 이 선수를 경희대학교 때부터 봤는데 경희대학교 다닐 때는 공격의 거의 에이스였어요.
예,
네, 그 본능이 오늘 인천에서 발현이 됐습니다.
그렇죠. 신진호 올렸습니다.
자, 여기서 와!
헤딩!
아, 이게 안 들어갑니다.
지어서 델브리지! 그리고 그 이후에 슈팅도 안 들어갑니다.
이거는 뭐 정통으로 맞았다 싶었었는데, 와!
김경민의 엄청난 선방입니다.
오, 이걸 막아요. 이거 오.
이야! 들어간 줄 알았거든요.
자, 그리고 재차 기회까지 있었습니다만.
권한진의 슈팅은 솟구치고 말았습니다.
네. 지금은 볼과 디딤발 간의 거리가 조금 멀었어요.
아,
인천이 공격 지역에서의 패스 템포가 빨라요.
에르난데스 전진하면서 에르난데스. 자, 신진호, 음포쿠!
자, 그대로 갑니까?
아, 음포쿠 빗나갑니다.
네, 때릴 만한 한 타이밍이었는데
간절한 승점 3점을 원했던 두 팀. 하지만 승점 1점씩을 나눠 가지면서 잔인한 결과가 또 두 팀에게 펼쳐집니다.
그렇습니다. 배성재 아나운서의 조금 전 표현을 빌자면 두 팀 모두가 입맛만 다신 결과가 됐다.